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윤심즈티비의 윤입니다. 제가 녹음을 두 번째 하고 있어요. 녹음을 했는데 그 녹음을 설정을 이상하게 해서 컴퓨터 소리를 녹음해버리는 바람에 지금 녹음을 다시 하고 있어요. 너무 개고생을 했는데. 일단 오늘은 제 진짜 저랑 비슷한 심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보려고요. 턱을 줄이고 눈도 좀 키워야 되겠어요. 지금 이 심의 상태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지금 음, 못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로 생기진 않았거든요. 나이는 청소년으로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아참 여러분, 제가 지금 삼 주째 못 갔거든요. 학-, 밖에 나가질 못했어요. 아예. 감기 걸려가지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너무 진짜 고생을 했어요. 집에서. 병원을 여섯 번인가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눈썹을 바꿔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눈썹을 바꾸니까 진짜 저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녹음을 처음을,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실수가 한 번 있었지만 그래도 전 힘들지 않아요. 맨날 편집할 때마다 한 시간, 두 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아니 뭐 이거 십몇 분 편집, 십몇 분 녹음하는 거 뭐 별로 힘들지 않습니다. 코도 내려주고 코를 좀 줄여볼게요. 그리고 턱도 좀 줄이고 입술도 제가 이렇게 입술이 생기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생기진 않았고 좀 무표정이에요, 입술이. 제가 입술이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무표정이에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그냥 무표정입니다. 너무 밑으로 내려가진 않았고 그냥 딱, 딱 가운데쯤? 그리고 제가 거울을 보면서 만들고 있는데 보니까 제가 얼굴에 점이 한두 개 있, 있더라고요, 얼굴에. 근데 몰랐어요.
이 촬영하다가 알았는데, 그래서 그 점을 표시해주고 싶어서 지금 시스템, 점, 점 시스템을 고르는, 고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결국엔 저랑 맞는 걸 못 찾아가지고 그냥 점 없이 했습니다. 점 시스템 또 다운받으러 나가면은 너무 귀찮아요. 안 그런가요? 아니, 심 만들다가 나갔다가 다시 만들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 왜 점을 고르고 있었는지, 어차피 하지도 않을 거면서 과거에 저에게 의문 일 패. 제가 지금 찍어놓은 영상을 편집하기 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무편집 영상을 보면서 녹음을 하고 있어요. 그 아직은 영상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영상을 빨리 찍으면 한 팔 분? 그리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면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오래 걸리진 않기 때문에. 제가 쌍꺼풀이 엄청 연하거든요. 진짜 이 정도예요. 이 맥멜 스킨 정도? 근데 스킨을 안 끼면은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걸로 해줬다가 나중에 바꿨던 것 같아요. 청소년으로 나이를 했다고 강요를 하고 있네요. 저에게 말하라는 신호를 줬던 건가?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을 씌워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나갈 때나, 나갈 때는 똥머리 아니면 하나머리를 항상 하거든요. 아기 때는 양갈래도 하고, 그리고 삐삐머리도 하고, 머리도 닦고 다니고, 그러고 다녔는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현타 올 수도 있어요. 제 친구들이 머리 다시 묶으라고 막 소리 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은 하나머리만 한답니다. 원래 옛날엔 반묶음도 잘했는데 요즘 그렇게 하면 애들이 놀라요. <laughs> 친구들이 저랑 안 놀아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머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머리를 해줬고요. 실제로도 지금 하나머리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스킨을 바꾸기로 했나봐요. 아, 그리고 이렇게 목소리 녹음해서 올리는 게 좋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렇게 계속 해달라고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계속 이렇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도 굴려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진하진 않잖아요? 마스카라를 하면 저 정도 될 수 있겠지만 저는 화장을 자주 안 해요. 그리고 화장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있어봤자 선크림? 아, 선크림은 아니고 솔직히 선크림, 스킨, 로션, 팩트, 립 이 정도? 아이섀도우나 아이라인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심즈에서라도 화장을 해주고 싶었는데 좀 자연스러운 화장이 없더라고요. 제가 맨날 성인심만 만들고 자주 안 만들었거든요, 청소년심은. 지금은 잘 녹음되고 있, 있는 거겠죠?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수 있, 있을까요? 아, 뭐 어떻게 잘 편집을 해보면 올라갈 수 있겠죠, 뭐. 어, <laughs> 지금 코를 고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약간 콧구멍이 <laughs> 콧구멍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거울을 보면서 만들고 있어가지고. 아까 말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지금 코가 근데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너무 올라간 것 같은데 그걸 지금 그냥 고치고 있네요? 과거에 제가 너무 바보 같습니다. 영상을 찍을 때는 찍을 때 목소리를 넣으면 더 좋을 텐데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집에 잡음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더 안정적인 것 같고요. 머리카락이 이거보다 더 저 같은 걸 찾았거든요. 이거예요, 바로. 제가 맨날 앞머리가 없어가지고 맨날 이마를 이렇게 까고 다니거든요. 까고 다녀가지고 일단 립을 좀 바꿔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자연스러운 걸로. 제가 립밤을 학교 갈 때 바르거든요. 근데 첫 번째 녹화보다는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 내용이. 첫 번째 녹화했을 때 진짜 잘했는데, 아, 정말 아깝네. 지금 립을 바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주황색? 어머, 파랑색이 됐나봐요. 색 조절 잘못했네. 핑크색으로 다시 바꿨나요? 그리고 색에 너무 반짝거림이 있어서 좀 반짝거림을 낮게 해줬어요.
이제 렌즈도 씌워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렌즈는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하이라이터 살짝만 코에다가 넣어주고 이제 옷을 입혀주겠죠? 옷 이건 너무 좀 할머니 같잖아요. 지금 제가 알파 반, 맥스매치 반, 반반으로 했거든요. 나중에, 나중에 된다면 이걸 알파로 완전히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체형이 좀 똥, 좀 뚱뚱한 편이어가지고 근데 막 너무 막 비만, 고도비만 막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살짝 많이 나가는 정도? 요즘 살이 쪘거든요. 집에만 있었더니. 어, 지금 체형을 설정해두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검정색이랑 흰색 줄무늬 져 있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때. 그리고 바지는 검정색 그냥 그 헬스장 가면은 입는 거 검정색 딱 달라붙는 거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밑둘 고르는데 시간을 좀 많이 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소재에서 실크 새틴에서 고르기로 했어요. 여기서 또 고르려고 하니까 다 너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크 새틴을 나와서 다시 옷을 골라주기로 했습니다. 이 플럼밥 모양 옷 왠지 갖고 싶, 왠지 가, 갖고 싶게 생겼어요. 심즈 옷들은 좀 갖고 싶게 생긴 옷들이 많더라고요. 이 옷으로 하기로 한 것 같아요. 이게 한 삼, 사 일 전에 찍은 영상이어서 잘 기억이 안 나요. 뭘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 어, 바지 완전 똑같은 거 찾았다. 어, 근데 옆에를 돌려보니까 제가 너무 날씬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을 자주 안 써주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댓글 좀 많이 많이 써주세요. 제가 댓글을 읽어보고 싶은데 댓글이 없더라고요. 제가 악플 달면 신고 플러스 삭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악플밖에 말할 게 없으신가 혹시? 그런 생각도 자주 들어요. 일단 체형이, 체형 고르는데 엄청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제가 엄청 날씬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뚱뚱한 것도 아니고 보통도 아니고 보통보다 살짝 더 많이 나가는, 음, 예를 들어서 그 체지방 검사 이런 거 하면은 표준, 과체중, 비만, 고도비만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한 과체중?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허벅지도 이거보다 더 두껍고요. 종아리도 더 두껍고. 제가 지금 줌, 학교 줌 수업을 끝냈거든요. 바- 한 두세 시간 전에. 그래서 지금 녹음을 하는 중인데 끝나자마자 바로 녹음을 시작했어요. 아, 유튜브에 사실 찾아봤고 이거 그리고 이제 야망을 고르나 본데 제 야망은 실제로는 심즈 올팩 유저지만 현재 또 다른 야망 중에 대학에 가는 게 제 야망입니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정, 정리하는 걸 진짜 너무 좋아했거든요, 옛날에. 아, 진짜 자랑이 아닌데, 진짜 옛날엔 애기 때는 엄청 좋아했어요. 한 여섯 살, 일곱 살? 그때는 엄청 좋아했는데, 지금은 좀 안 좋아하긴 하는데, 뭐, 더러움 이런 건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그냥 깔끔함 플러스 창의적이, 창의적으로 해줬어요. 그리고 성은 윤, 그리고 이름은 심즈로 <laughs> 해줬습니다. 실제 이름으로 하긴 좀 그래가지고. 그리고 집에선 신발 벗고 다니니까 신발도 아까 전에 벗겨줬습니다. 지금 얼굴을 보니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뭔가가 부족하다. 눈이 좀 더 제가 눈이 약간 싸나우면서도 좀 순하게 생겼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좀 눈동자 알이 작고요. 그리고 눈 눈은 커. 근데 눈동자 검정색 알이 좀 작을 뿐. 핸드폰 엄마가 핸드폰 누워서 하면 그렇게 된다 그랬는데 핸드폰 누워서 너무 많이 했더니 그렇게 됐나 봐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